여기서부터 이제 교통정리 해줄게요. 교통정리. 자, 누가 있냐면 CH4라고 하는 메테인이 있고 C2H6라고 하는 에테인이 있어요. 구조식을 한번 그려볼게. 탄소가 있으면 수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 메테인이라고 쓸게요. 메테인. 그런데 여기서 치환 반응을 통해서 얘가 뭐가 될 거냐면, 자, 이렇게. 그러면 써볼게. 얘는 CH가 C에 H가 3개에 OH. 오케이. 여기에 붙으면 뭐라고 불렀다? 얘를 무슨 무슨 O를 붙이기로 했잖아. 그래서 얘가 에탄 올이라는 말을 쓸게요. 지금 요거랑 요거 넘어가는 과정 보이지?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조금 더 해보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노란색. 여기서 <clears throat> 수소가 있고 얘가 탄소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O에 여기에 H. 어떻게 될 거냐면 지금 요거 여기에서 얘가 바뀌는 거야. 얘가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가 빠져나가는. 그래서 요렇게 되어져요. 약간 좀 불편해 보이겠지만 여기서 요게 요거고 요게 요거고 보이나? 따라오고 있죠? 그리고 요거랑 요게 요렇게 빠져나간 거야. 그러면 여기 결합선이 얘도 결합하고 여기 있는데 여기 결합선 얘가 이중이 된 거지. 아, 이 디테일하게까지는 모르셔도 돼요. 그냥 봐봐. 그러면 요거 H 하나에 요거 CHO 라고 해서 아까쯤에 요거 하나만 있으면 내가 폼이라고 여기서 폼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폼에다가 CHO가 있으면 알데하이드, 폼 알데하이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그냥 계속 봐봐. 그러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될 거야. 다른 점이 뭐야? 산소가 끼어드는 거지. 그래서 요거를 무슨 무슨 산이라고 불러. 얘를 폼이라고 불러. 그래서 얘를 폼산이라고 부르고 HCOOH라고 하는 거네. 혹시 중학교 때도 살짝 배우거든. 이제 얘를 폼산이라고도 읽고요. 개미산이라는 말로도 씁니다. 왜냐면 개미 똥구녕에서 나오는 게 폼산이거든. 산성물질이야. 하여튼 그렇고, 자, 이제 위에 거랑 아래 거를 비교해. 하나가 조금 걸리적거리는데 밑에 거를 그대로 갈 테니까 보자. 색깔펜을 바꿔서 지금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나눠볼게. 그러면 봐봐. C에다가 느껴집니까? 위에 거랑 아래 거의 차이는 수소 하나만 있는 애가 수소 요거 CHO, CH3가 붙었다는 뜻이야. 그대로 갈 거예요. 그대로. 왜 이렇게 했는지 하다 보면 느껴져. 요렇게 해놓고 얘가 지금 계속 아까랑 똑같이 C 에다 그 노랭이 쪽 봐봐. 바뀐 거. 여기서 지금 어떻게 돼? C에다가 바뀌는 건 지금 노랭이끼리만 보면 똑같은 거 맞습니까? 파랭이 스타트는 수소로만 시작했느냐 CH3로 시작했느냐의 문제지 파랭이는 그대로 있는 중. 그러면 써볼게요. 얘가 지금 C, 여기 보면 파랭이로 CH3에다가 CH2에다가 OH 줄일게. C2H5OH 에탄올이네. 얘는 에테인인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속 가볼게요. 파랭이는 그대로 냅둘 거예요. 파랭이는 그대로 냅두고 여기를 내비두고 노랭이가 여기서 이렇게 바뀌듯이 그대로 바뀌는 건 똑같아. 이렇게. 그럼 써보자. 얘는 CH3에 여기서는 CHO. 근데 아까 처음에 내가 뭐라고 했더라? 여기서 CH3가 있으면 아세트라고 쓰라고 했었지? 그럼 여기서 그대로 아세트, 아세트. 그 다음에 여기 얘 이름을 뭐였더라? 얘 이름 아까 알데하이드라고 하지 않았던가? 아세트 알데하이드 이렇게 해주면 되죠. 하던 거 계속 갈게요. 귀찮아도 어쩔 수 없어. 미리 얘기하지만 몰라도 돼요. 몰라도 상관없어. 근데 알아놓으면 되게 편해집니다. 단답형이 되는 거고 모르면 그냥 문제를 뭔가 끼워 맞춰서 뭔가 해석해야 돼. 못 느끼시면 좀 이따 문제 풀어보세요. 하고 느껴질 거야. 자, 하던 거 계속 똑같이 바뀌어. 똑같이. 이렇게. 그럼 얘를 뭐라고 불러? 아세트라고 하고 얘를 끝에 산이라고 붙여. 그래서 얘가 아세트산인 거야. 그 다음에 써보면 CH3에 어떻게 돼? COOH.
가 되는 거죠. 지금 총 8개가 나왔는데 8개를 다 공부하지 마시고요. 딱 잘라서 하나만 해. 하나만, 하나만. 그래놓고는 파랭이만 바꾸면 되는 거야. 나머지 똑같이 가고 좀 늦게 가고 천천히 해도 돼. 이걸 다 머릿속에 다 나처럼 다 외우면 좋겠으나 다 안 외워도 되는데 바뀐다라는 거 정도는 알자. 아, 이 메테인, 에탄올, 폼알데하이드, 폼산. 폼알데하이드가 폼이 아세트로 바뀌니까 아세트알데하이드, 폼산이 폼 대신에 아세트로 바뀌니까 아세트산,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지. 나중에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내가 말하지 않아도 너희들이 외워. 왜? 귀찮거든. 자꾸 걸리적거리거든. 풀 수는 있어. 근데 푸는 게 문제가 아니라 빨리 풀어내야 되거든. 근데 그 전까지 무조건 외우는 건 나도 조금 지양해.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케톤에 약간 오타가 있어요. 케톤. 케톤 쓸 데가 없네. 여기다 지울게. 여기 다 들어있는 거니까 이걸 지워도 될까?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아세톤이라고 있습니다. 내가 또 아세톤에 대해서 할 말이 많지. 여자애들은 아세톤이 뭔지 알지? 동현아, 아세톤이 뭐야? 너희들은 아세톤이 뭐예요? 어른이 말을 하면 대꾸를 해야지 싫냐? 이거 매니큐어 지우는 거. 야, 몰랐어? 야, 넌 뭐야? 이러면 안 돼. 매니큐어 지우는 거야. 그걸 아세톤이라고 하거든. 그게 어떤 원리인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세톤이라고 하는 애의 특징 중에 뭐가 있냐면 구조식을 그려볼게요. 구조식을. 탄소가 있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화학식을 쓸 때 CH3, CO, CH3 이렇게 쓰거든. 이걸 아세톤이라고 했는데, 자, 이거 나올 때 같이 나오는 용어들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계면 활성제 라는 단어가 나와. 자, 보자. 일단 요 아이는 얘네들은 어떠냐면 무극성이야. 잠깐 듣기만 하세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요쪽 라인은 극성이야. 살짝 들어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얘는 극성은 물과 친해. 친수성이에요.
얘는 무극성이기 때문에 얘는 친유성, 어떤 책에서는 소수성이라는 말로도 씁니다. 소수, 물과 소심해, 물과 안 친해, 친유, 기름과 친해 라는 뜻이야. 오케이. 이랬을 때 한번 매니큐어, 나중에 집에 가서 아세톤으로 매니큐어가 있고 아세톤을 뿌리디? 어떻게 하디? 아세톤을 솜에다 묻혀서 그 솜을 얘는 닦지. 왜 그런 거냐면 이 아세톤은 혼자서 친수성도 있고 친유성도 있는 거야. 그래서 솜에다가 아세톤을 뿌려요. 그러면 솜은 물과 친한 성질을 갖고 있어서 아세톤 중에 이 친수성이 솜을 붙잡고 있는 거지. 그리고 걔를 아세톤을 발라. 그러면 이 아세톤 입장에서 친수성은 솜을 붙잡고 있고 친유성은 기름을 붙잡아요. 그래서 얘 뜯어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뭐 이렇게 말하니까 좀 그렇지. 자, 이건 우리 일상, 나는 매니큐어 발라본 적 없는데요 라고 말한다라면 좋았어. 이런 거 할래. 비누. 비누가 또 대표적인 계면활성제. 뭔 소리냐? 계면활성제는 친수성과 친유성을 모두 가지는 물질을 우린 계면활성제라고 해. 자, 비누를 보자. 비누 한 번 정도는 물 묻히지 않은 그냥 생비누 잡아볼래? 그냥 비누야. 근데 아무것도 안 해. 근데 물에 들어가면 녹기 미끈미끈거리면서 거품 생기지. 왜냐? 얘가 대표적으로 계면 활성제거든. 그래서 물에 들어가면 이 비누 자체가 기름도 하고 친하고 물하고도 친해서 물을 붙잡고 있으면서 기름하고 친한 거 우리 표피에 있는 기름기 때들을 걔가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비누를 막 한 다음에 딱 대고 있어 볼래? 아무 일도 안 생겨. 비벼대야 돼. 그래서 뜯어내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손이 더러운 상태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꾸정 이렇게 회색 톤이 나오지 않니? 근데 계속 해봐라. 하얀색 나오는 거 알죠? 그건 왜 그런 거냐면 여기서 기름 성분이 나와. 그럼 공기 중에 미세먼지와 결합되면 회색을 띄어요. 그 회색인 건 공기 중에 미세 입자들 때문인 거야. 오케이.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나올 만한 건 계면활성제라는 개념만 알아주면 비누. 그럼 비누가 나왔으면 우리 몸을 닦을 땐 이래. 그러면 우리 옷을 빨 때는 세제. 이 세제도 계면활성제예요. 물하고도 친하고 기름때도 친해서 때를 빼는 역할을 해준다 라고 보면 되어지겠죠. 오케이, 됐고 잠깐 또 끊었다가, 자, 요거 어딘가 빈칸이 좀 넉넉한 데를 내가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22페이지를 가보.